닭가슴살 백오십, 현미밥, 현미밥 아닌데 흑미밥 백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왔는데 택배 널브러져 있어요. 일단 아이포터에서 온 거. 캘빈 바프 속옷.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청바지? 얘도 청바지. 이것도 속옷. 어, 냄새가 꽤 됐는데 지금 왔어. 짜잔! 너무 예뻐. 이거는 나룸. <laughs> 이거 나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짜잔. 짜잔. 짜자잔. 이렇게 시켰어요. 착샷 예쁘지 않나요? 마음에 들어. 사이즈 딱 맞아요, 완전. 바프 끝나고 살 좀 찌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청바지 그냥 내 건데? 사이즈 진짜 딱 맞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색깔도 너무 예쁘고 기장도 비, 그냥 안 줄여도 될 것 같은? 여기 소매도 한 번 더 접어 입으면 예쁠 듯. 이거 티셔츠도 최근에 산 건데 조금 어깨선이 좀 좁긴 한데 사이즈를 잘못 산 것 같아요. 암튼 그래도 핏도 예쁘고 딱 좋은 것 같은? 추천! 이 라룸 치마도 사봤어요. 예쁜데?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은? 쫑! 엄청 바스락바스락하고 편해요. 알겠어! 당황스럽긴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떤가요? 어때, 슬아? 어때? 괜찮은 것 같아요. 살 안 타는 템으로. 살 안 타템. 오늘 쇼핑 야무졌다.
땀나. 저녁은 닭가슴살 백오십, 현미밥 백이십, 아니 흑미밥, 오이, 방토, 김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어제보다 하루 만에 나오진 않. 화이팅! 오늘 아침은 파프리카, 오이, 스테비아 방토, 고구마, 닭가슴살.
필파란 벼목 화본과의 드럼니를 조기 수확한 곡물로 필라프, 쿠스쿠스 등을 만들 때 쓰이는 식재료를 말해요.
왜 저러는 거야? 단백이 하나 더 먹어줄게요. 닭가슴살은 백 그램, 탄수도 백 그램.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유산균 먹을 거예요. 랩노쉬에서 받은 애사비 젤리. 이거 저당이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음. 하루 두 개만 먹어요. 일하다가 토마토 세 개. 병원 갔다가 운동하러 왔어요. 지금 오늘의 운동복.
시간이 부족해서 집에 왔어요. 이따가 다시 가서 운동하려고요. 허벅지. 점심은 닭가슴살 백오십, 방토, 오이, 밥, 흑미밥 백, 간장이랑 효소 먹고 김에, 김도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또 다시 찾아온 택배 언박싱. 좀 더 올 것 같긴 한데 지금 세 개 정도 왔어요. 이거는 바지 반품하고 교환, 아, 교환한 거. 여름 바지 샀어요. 이렇게 왔네요. 대박. 지금 이렇게 펼쳐놨는데 안에 더스트백도 있고 이렇게 가방이 들어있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대박. 어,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여워. 핸드폰이 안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잠옷. 짜잔. 이거 엄마 거. 이거는 제 거. 헐, 너무 귀여워. 여름은 아직 멀었지만 얼른 여름이 왔으면 좋겠네. 언박싱 끝! 볼일 다 보고 헬스장 가는 길. 정동문화사 미쳤냐고 미쳤냐고 미쳤냐고.
저녁은 이렇게 먹어줍니다. 오늘 좀 배고파서 많이 넣은 느낌. 파프리카, 오이, 방토, 닭가슴살 백오십, 구운, 아니, 담백이 구운 맛. 그리고 청양고추가 없어서 red crush pepper? Crush, crushed pepper를 넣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연애남매 보면서 먹고 있어요. 존잼. 김밥 폼 미쳤다. 유부초밥. 오늘의 식단. 방토, 오이, 고구마 백 그램, 담백이 두 개, 닭가슴살 백 그램. 잘 먹겠습니다. 피부과 갔다가 컴포즈 커피. 쌤이 사준 포케. 쌤이 사줬어. 쌤이.
샘 스미스.
<laughs> 영상 찍어요.
오른쪽이 더 심한데요?
이쪽이 지금.
네, 이쪽이.
예.
코스트코 왔어요. 유산소. 코스트코 장보기 완. 과자는 이슬씨 선물. 저녁은 아까 남은 포케랑 닭가슴살 백오십, 담백이, 방토, 그리고 청양고추에 간장, 김까지 먹을게요. 이거는 애사비. 박신. 가디건. 예쁠 것 같아, 이거. 살 안 타기 위한 가디건. 아, 이 색깔. 짠! 나시.
이거 가져가려고?
그냥 여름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그치? 이것도 나시. 짠. 비슷한 스타일이야.
거 아니야?
안 짧아. 이거는 흰 바지 릴렌. 이게 인기가 많, 후기가 많더라고. 이거 입어볼까? 땀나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이슬 씨를 위해 사왔습니다. 미야오. 고마워. 공복 몸무게. 오늘의 공복 눈바디. 가운데 선이 생겼어. 엄마랑 안양천 걸으러 갑니다. 정신 가서 먹는 이슬씨.
안 올래.
왜 저 두고 가세요?
왜 안 오세요?
쓰리씨, 왜 저 무시하세요?
아, 생각해보니까 다혜 언니가 속성
산책 중. 점심. 현미밥, 아니 흑미밥 백, 닭가슴살 백오십, 담백이 구운맛, 방토, 파프리카, 청양고추, 간장, 애사비, 김까지. 천국의 계단 레벨 팔로 삼십 분, 칠로 십 분 완료. 이슬씨가 사온 한우, 투뿔, 내가 만든 파스타. 하지만 못 먹었음. 밥 소분하기, 밥 소분하기.
이거 클라이.